어이 손자님.
이로리 이로리 찾아. 장갑까지 벗었어. 내가 못 살아.
놀이터에 사람 하나도 없는데 우리 손자는 놀이터 왔답니다. 옛날에 여기 기러기가 이러라 그러면 왔었는데 먹으러. 눈이 살짝 얼었네 호수가. 이러라 이러라. 게르니 파크라고 어린이 놀이터. 이러라. 먹을 거 주니까 오는데 안 오네 오늘은. 개도 운동하고 애들도 운동하고 어른도 운동하고 걷기도 하고. 여기가 눈이 많이 오면 눈썰매장으로 변하고. 여기 못 넘어가게 쳐놨네 망도. 저기도 눈썰매. 네. 눈이 와야 썰매를 타지. 안 다치라고 이렇게.
크리스마스 트리 간 거 지금 하고 싶은 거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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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들었어. 그 저기 잔, 잔디 미끄럼. 잔디 미끄럼. 해봐. 잔디 미끄럼 해봐. 씩 엎, 엎드려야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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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엎드려야지. 아, 우리, 우리 시골에서는 비료푸대로 타고 내려오는데, 비료푸대. 비료푸대. 야, 비닐 갖고 올 걸 그랬다. 야, 비닐.